성요한은 종건의 후임이 되어 큰 돈을 버는 동시에 자신의 어머니의 눈수술 순번을 당기기 위하여 4대 크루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단 하루 만에 강북의 모든 크루들을 점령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갓독 이전 강북에서 가장 큰 세력으로 군림하던 K하우스의 세력을 흡수하여 갓독이라는 크루를 만들어 강북을 대표하는 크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요한은 주로 전투를 담당하고 사업적인 부분은 장진혁이 담당하며 승승장구하였습니다. K하우스는 갓독 이전에 강북에서 가장 거대한 크루였으며 전투력이 부족하기는 하였지만 수많은 크루원들과 탁월한 사업 수완을 가지고 있었기에 어쩌면 4대 크루가 되었을 수도 있는 크루입니다. 장진혁은 대포통장을 금지한 성요한을 탐탁지 않게 여겼으며 처음부터 성요한에게 충성하여 K하우스를 넘긴 것이 아닌 성요한과의 전투에서 패배하여 강제로 K하우스를 넘겼습니다. 그래서 장진혁은 성요한을 배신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으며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성요한의 약점을 분석하는 집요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갓독은 성요한을 필두로 강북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었으며 강북 내에서는 대적할 만한 세력도 없을 만큼 견고한 크루였습니다. 또한 호스텔은 내분이 일어났고 빅딜은 김기명이 감옥에 가게 되었고 1해외는 4대 크루 통합에 관심이 없었기에 어쩌면 최초로 4대 크루를 통합할 기회가 있었던 크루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장진혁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하여 성요한 몰래 대포통장 사업을 하고 있었고 하필 박지호가 갓독과 엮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지호는 재원고의 도움을 요청하였고 재원고와 갓독은 대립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몰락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재원고는 박지호의 통장을 이용하여 사기를 친 공영훈을 추적하였고 공영훈에게 사건의 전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진범은 장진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바스코는 장진혁을 가장 먼저 발견하게 되었고 장진혁과 싸움이 붙습니다. 그리고 장진혁은 그 대결에서 패배하게 되었고 큰 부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합니다. 그리고 갓독은 장진혁의 복수를 하기 위하여 갓독 오비들을 재원고의 강자들에게 파견을 보냈으나 모조리 깨져버리고 성요한은 큰 실망을 하며 어차피 갓독은 나 혼자였다 라고 말한 뒤 재원고의 강자들과 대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장진혁이 성요한의 뒤통수를 쳐버리고 하드웨어가 약했던 성요한은 그대로 뻗어버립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종건에게 불법적인 사업을 하는 것이 검거되어 종건은 성요한을 자신의 후임 후보에서 탈락시킨 뒤 대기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재원고 강자들이 종건으로부터 성요한을 지켜주었지만 갓독이라는 크루는 사실상 그날 이후로 몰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요한과 장진혁의 내분으로 갓독은 사실상 와해되었으며 갓독의 멤버도 성요한밖에 남지 않았기에 강북을 대표하는 크루가 바뀔 것이라고 추측되었습니다. 하지만 성요한은 단신으로도 웬만한 크루는 박살내버릴 수 있으며 강북에는 갓독과 대립할 만한 크루가 존재하지 않았기에 갓독이 몰락한 이후에도 여전히 강북을 대표하는 크루는 갓독이었습니다. 그리고 갓독은 아직도 4대 크루로 불리며 정상회담에도 초청받으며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갓독은 몰락하게 된 이후 크루원도 과거에 비해 현저히 줄어들었으며 성요한의 시력도 계속하여 악화되고 있어 갓독은 강북에서 예전 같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외모지상주의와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인 퀘스트지상주의에서는 성요한이 강북의 세력 통치를 포기하여 강북에서는 세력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안현성이 서울에 진출한 뒤 성요한을 만난 이후에도 성요한은 강북 통치에 큰 관심이 없는 모습을 보이며 쿨하게 안현성에게 강북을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성요한은 계속하여 크루 같은 것은 지긋지긋하다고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 과거처럼 세력을 늘리고자 하는 마음도 없어 보입니다. 성요한은 갓독 그 자체이며 갓독의 유일한 전력입니다. 성요한이 존재하기에 크루원이 한 명밖에 없는 갓독이 여전히 4대 크루로 인정받고 있으며 1해외에서는 가장 위험한 크루로 판단하기도 하였습니다. 갓독은 빅딜처럼 역사가 깊은 크루가 아니며 호스텔처럼 헤드가 바뀐 적이 없으며 처음 출범했을 때부터 쭉 성요한이 헤드로 위치하였습니다. 또한 갓독이란 이름을 지은 이유도 성요한의 개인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성요한은 에덴과 미로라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으며 자신이 유일하게 의지하는 가족입니다. 그래서 크루 이름도 갓독으로 지었으며 에덴이 실종되자 우리 마스코트가 사라졌는데 당연히 나서야지 라고 말하며 수색을 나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진혁은 전 갓독의 2인자이며 사업소환이 전혀 없는 성요한을 대신하여 사실상 갓독을 이끌어가던 캐릭터였습니다. 장진혁은 종건에게 인정받을 만큼 사업소환이 뛰어났던 캐릭터이기도 하며 전투력도 일반적인 크루 하나를 이끌 만한 전투력은 가진 캐릭터였습니다. 성요한은 불법적인 사업을 하다가 종건에게 걸리면 크루가 폐기되기에 장진혁에게 대포통장 사업을 그만두라고 말하였지만 장진혁은 불법적인 사업을 제외하면 월 1억 이상 벌 방법이 없었기에 성요한의 지시를 어기고 대포통장 사업을 하였고 결국 갓독이 무너지는 계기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권승용은 갓독 OB팀의 리더이며 성요한을 제외하면 가장 강한 갓독의 전력이었습니다. 권승용은 최연소 복싱 올림픽 대표 후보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으며 복싱 실력만 놓고 보면 이진성, 성요한과도 같이 언급될 만큼 유망한 캐릭터였습니다. 하지만 타이틀에 비하여 전투 실력이 뛰어난 것은 아니었으며 결국 이진성에게 패배하며 맡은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장진혁에게도 완벽하게 분석당하며 패배해버렸습니다. 박희망은 첫 등장 당시 외모지상주의 세계관에서 가장 거대한 피지컬을 보여주었으며 이태성에게도 힘으로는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코끼리를 연상시키는 풍채를 보여주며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태성에게 압도하며 이태성을 꺾나 싶었으나 이태성의 밴드가 날아가 버리고 이태성은 스스로 오른주먹을 봉인하는 페널티를 해제하게 되었고 박하늘이 붙여준 테이프가 떨어졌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한 이태성은 그 이후 전투력이 상승하였고 순식간에 주짓수 기술을 사용하여 박희망을 제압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권지태, 최원석, 바스코 등에게 1초컷 나는 실망스러운 행보를 보여주며 전투원으로서는 재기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박소망은 매우 거대한 피지컬을 자랑하는 캐릭터이기는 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형 박희망에 비하면 왜소한 피지컬을 지녔기에 박소망은 레슬링을 수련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소망은 거대한 피지컬과 출중한 레슬링 실력을 바탕으로 갓독의 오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소망은 진호빈을 쓰러뜨리러 출동하였습니다. 박소망은 초반에는 선글라스를 쓴 진호빈에게 잠시나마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김미로가 두꺼비 집을 내려버리고 정전이 되자 진호빈이 선글라스를 벗은 후에는 처참히 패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진호빈의 눈을 보고 놀라는 장면을 연출하기도 하며 많은 독자들에게 진호빈 눈 먼저 본 거는 부럽네 와 같은 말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민동산은 갓독의 오비 중 한 명으로 갓독의 주요 전력이었습니다. 하지만 민동산은 갓독의 오비들 중에서도 가장 실망스러우면서도 불쌍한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장현에게 히드라컷을 당한 뒤 화풀이를 하다가 예나 앞에서 담배를 펴버렸고 결국 참교육을 당합니다. 그리고 권승용과 홍재열을 찾아갔을 때는 홍재열에게 농락당하고 얻어맞기만 하였으며 호스텔에 면접을 보러 갔을 때는 곽청호와 팽진양에게 무참히 발려버렸습니다. 민동산이 외모지상주의 세계관에서는 동네북과 다름없지만 나름 크루 하나를 통솔할 만한 무력은 지닌 캐릭터이기에 퀘스트 지상주의에 등장하면 구하준과 비슷한 수준의 전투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마이는 갓독에서 장진혁을 제외하면 가장 똑똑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갓독의 책사라고 불리며 갓독의 지능캐 역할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사마이는 고덕순을 이용한 인간 낚시를 해 이은태를 제외한 번너클 일행을 포위하여 제압하며 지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박범재에게도 원컵 나버리는 전투력을 보여주며 전투원으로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갓독의 스펠링은 GODDOG로 뒤집어 읽어도 GODDOG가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